자, 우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삼성 인수 관련해서 긴급 호재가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어서 제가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요 논의가 사실로 되면 무상증자까지도 아마 검토가 되겠죠. 주주들한테 뭔가 돌려줄 건데 그 돌려주는 게 특별 배당금이나 무상증자가 될 것이다. 그야말로 이런 호재들 때문에 급등 랠리가 이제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긴 조정이 끝나고 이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죠. 지금 미국 나스닥도 지금 되게 폭등했습니다. 미국 부채 협상이 타결이 되면서 미국 파산이 없던 일로 되면서 다음 주부터 국내 시장도 미국 시장을 따라서 커플링 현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런 호재가 너무나도 많지만 적어도 다음 주까지는 아마 좀 긴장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런 호재들이 반영되기 전에 아마 주가를 일부 좀 크게 빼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여질 거예요. 왜냐하면 개미를 이렇게 빼면서 개미 털기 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쯤에 이런 개미 털기 구간, 그러니까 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적어도 약간 다음 주까지는 긴장하시고 이번 주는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대응 안 하시고 있다가 갑자기 조정 맞아버리면 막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손실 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넋놓고 있지 마시고 요 대응하셔야 됩니다. 다음 주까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응하신다면 이렇게 크게 조정이 나올 때는 일부 매도했다가 저점에 추가로 매수하시면 이런 조정이 나올 때도 단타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런 호재들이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주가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응책 받아보시고 한번 다음 주에 대응해서 수익 크게 크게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간단합니다. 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책 다 알려드릴게요. 자, 얼마보다 오르면 상승하는 거고 얼마보다 떨어질 경우 여러분들 손절하세요. 이렇게 손절가랑 추가로 신규로 진입하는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짚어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응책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 절대 손실 없이 십 퍼센트 정도 조정 기간이라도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차트를 한번 보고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대응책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차트 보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차트의 모습을 보면 좀 상승이 나왔었죠. 상승이 나오는데 그 상승이 바로 빠졌죠. 조정이 나와줬다. 이런 조정 구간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횡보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런 횡보가 거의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쯤부터 이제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아주 높은 확률로 한 번 더 이렇게 개미 털기를 할 거예요. 하방으로 좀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게 오늘자 차트입니다. 오늘자 이제 차트인데 여기서도 좀 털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이제 이번 주 내내 좀 털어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번 주랑 다음 주까지는 대응하셔야 된다. 오늘만 해도 쭉쭉 뺐는데 아마 이번 주까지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뺄 겁니다. 의도적으로 뺄 거예요. 뺀 다음에 개미 털고 나서 주가 한 방에 끌어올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하던 거 요 정도 뺐잖아요. 뺀 다음에 한 번 더 빼주는 거예요. 한 번 더 빼준 다음에 이제 두 배, 세 배 올라갈 거예요. 기존에 신고가 뚫어가지고 두 배, 세 배 정도 올라간다. 요게 조정이 끝나면 제가 봤을 때 두 배 정도 갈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 현재 시점에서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주주분들 지금 조정장 지루하게 기다리셨잖아요. 이제 조정장이 끝나가니까 우리 주주분들 요 조정 다 버티고 나면 이제 폭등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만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됩니다. 일부 좀 주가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때 대응책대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재가 많은 종목이니까 실시간 호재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주주 소통방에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하방으로 흐를 때 제가 대응책 다 알려드릴게요. 주주 소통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개인 번호를 여러분들께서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종가 호가 접수 시작되었습니다.
대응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주가 빠질 때 회복할 수 있도록 대응책, 그리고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랑 실시간 호재들까지 다 공유해 드릴게요. 자, 요런 거 받고 수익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주식 임, 임태풍 이제 일 주년이잖아요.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제가 추천 종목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제 최근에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예, 과거에는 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종목인데 최근에 차트에서 장대 양봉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수급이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이다. 대략적으로 이번 달 안에 열 배 정도 갈 것으로 예측되는 요 매집 중인 종목이에요. 대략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년 동안 매집을 했어요. 이 년 동안 매집을 한 만큼 그 기간이 길잖아요. 그 기간이 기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이다. 그야말로 이제서 움직이는 종목이고 과거에 십육만 원까지 갔다. 지금은 사만 원 부근이다. 못해도 네 배 정도 가고 일주일에 네 배, 그 다음에 한 달 동안은 열 배 정도 오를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제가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자, 주식임태풍 채널 일 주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종목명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 종목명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매매하시면 이번 달 안에 열 배 정도 갈 종목이다. 자, 차트만 봐도 올라가겠죠. 이렇게 최근에 장대양봉이 꿈틀꿈틀 되고 있다. 그야말로 폭등이 준비가 끝난 종목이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일 주년 기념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무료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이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해당 종목 설명은 실시간 소통방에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